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2년 1월 22일 토요일. 떠나는 제자, 따르는 제자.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여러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어렵다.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이 문제로 수군거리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장애물이 되느냐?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사람이 내게 오는 것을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다고 너희에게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제자들 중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들도 떠나고 싶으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주님, 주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임을 믿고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먹을 것을 주실 때는 제자가 되겠다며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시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필요한 걸 주실 때는 좋았지만 어려운 말씀을 듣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남았어요. 하나님이 제자들 마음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세요. 하나님, 우리가 알아야 할 바른 말씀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어 더욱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